조선왕자전 조선 국왕 중 가장 오래 살고 오래 재위했던 영조 이금. 영조 이금은 숙종과 인현왕후를 모시는 무수리 출신이었던 숙빈 최씨 사이에서 차남으로 태어났는데 그보다 먼저 영수라는 아기가 있었으나 요절을 했습니다. 조선 왕실에서 유일하게 공식적으로 세제 책봉을 받은 후계자이자 유일하게 세자가 아닌 세제로서 왕위에 오른 군주인데 뒤를 이은 손자 정조와 함께 영정조로 묶여 후기 중흥을 이끈 명군이라 불립니다. 그러나 아들이자 후계자였던 사도세자를 집요하게 괴롭히고 학대한 끝에 미쳐버리게 만들고 결국 뒤주에 가두어 죽이는 임오화변을 일으키는 등 가정사에서는 실격인 인물이었습니다. 팔십 세를 넘길 정도로 장수해 역대 조선의 국왕 중 가장 오래 살았으며 장장 오십일 년 육 개월 동안 재위했는데 이것은 조선 왕사에서 최장 집권에 해당됩니다. 연잉군으로 책봉받은 후 세자를 탐탁지 않게 여기던 노론 대신 김창집, 이이명 등은 숙종이 대리청정을 꺼내자 대찬성하고 소론 대신들이 격렬한 반대했지만 후일 경종의 대리청정이 시작됩니다. 그러나 경종은 공은 없으나 실책도 하지 않으며 세자 자리를 유지했고 독특한 처신으로 노론 대신들에게 고지람까지 들었지만 요지부동이었는데 숙종의 병환이 나빠지자 세자 자리는 굳건해졌습니다. 결국 숙종이 육십 세를 일기로 승하하자 이복형 경종이 승기하지만 노론 대신들은 초반부터 경종을 우습게 알고 모욕적 처사를 했으며 경종을 압박해 연잉군을 강제로 왕세제로 삼게 했습니다. 그리고 경종편에서 본 것처럼 신임옥사가 나는데 유일한 혈육이다 보니까 무사했지만 경종에게 자신을 음해하려는 궁인들이 있으니 처벌을 청하다 상욕을 듣자 세제 자리에서 물러날 것을 선포합니다. 이에 놀라 노론은 물론 소론도 박상검, 문유도를 처벌할 것을 강력히 요청해 결국 경종은 자신이 총애하던 내시들을 처형했고 그들과 체결해 웃전의 사정을 살핀 궁녀 성렬과 필정도 자결을 했습니다. 이렇게 정치적 위기를 정면 승부로 돌파하는 듯했지만 삼수의 옥이 터지면서 반란 수괴로 몰리고 정말 죽음의 위기에 처하는데 경종은 유일한 혈족인 세제를 보호해줍니다. 결국 삼십일 세의 나이로 이복형이었던 경종이 숙환으로 승하하면서 인고의 세월을 견딘 세제는 드디어 왕으로 즉위하지만 경종을 죽였다는 독살설에 시달리며 권위가 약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조를 등극시키려 했던 것은 원래 노론이었지만 노론이 신임옥사로 떨려나갔는데 어렵게 보위에 올랐지만 집권 중인 소론을 어쩌기는 어려웠지만 소론의 거두 김일경 탄핵 상소를 계기로 소론 일부를 숙청합니다. 갖은 핑계로 김일경과 삼수의 옥의 고변자인 목호룡을 처형한 영조는 삼수의 옥을 뒤집어 자신을 위해 죽은 노론들을 신원하는 것으로 만족했지만 노론 강경파 정호, 민진원 등이 소론들을 모두 죽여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영조는 그들의 속셈을 알고 있어 탕평책이란 이름으로 강력한 왕권을 구축했는데 노론들이 정치 보복을 하려고 하자 정미환국으로 노론을 내쫓고 소론을 다시 불러들입니다. 그러나 모든 당파에서 두루 인재를 뽑겠다는 영조의 구상은 강경파를 배제하고 각 당파의 온건파들만 모인 탕평당의 독차지로 변해 그나마 붕당 정치가 쇠퇴하게 되는 원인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런데 윤휘의 손자 사위인 남인 이인좌가 소론 강경파와 남인을 규합해 영조는 숙종의 친아들이 아니다라는 명분 아래 거대 규모 반란을 일으키니 이것이 바로 이인좌의 난입니다. 소론 강경파와 남인들이 대거 참여하면서 반란은 서울, 삼남, 서북에서 동시다발로 치고 내려오는 대규모였지만 다행히 서울과 서북의 반란은 조기 진압되고 충청도 이인좌와 전라도 박필현, 경상도 정희량도 진압이 됩니다. 이쯤 되면 소론과 남인을 다 죽일 만도 하지만 영조는 소론 탕평파 정권을 놔두고 노론 탕평파 홍치중 등을 기용해 탕평책을 지속했으니 그것은 영조의 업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인좌의 난이 정리되고 영조가 탕평을 이어나가려는 의지를 보여 신하들이 정쟁을 그치지 않고 크고 작은 분쟁이 작게 벌어지자 조정에 남은 온건파마저 찍어 누르는데 성공합니다. 이 과정에서 외척이지만 세력이 한미하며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 풍산 홍씨를 중용했는데 수장 홍봉한은 종구품 말직에서 칠 년 만에 종이품 훈련대장으로 진급하고 좌상, 영상을 역임하며 조정 최고의 권신이 되었습니다. 영조는 정비인 정성왕후 서씨가 당시로서는 꽤 장수한 육십사 세에 사망한 후에 새 장가를 드는데 이때 계비로 들어온 사람이 정순왕후 김씨로 영조는 정성왕후와 달리 정순왕후의 일족인 경주 김씨 처족들을 중용했습니다. 이에 정순왕후의 오빠인 김귀주 등이 기세등등해져 홍봉한의 목을 치려는 등 무리수를 두다 영조의 분노를 사 유배가기도 하지만 유배가 풀린 후 화완옹주의 양자 정후겸 등과 함께 청명당을 이뤄 맞서기도 했습니다. 영조는 왕으로서 성공했지만 가장으로서는 최악에 가까웠는데 정비 정성왕후를 창덕궁으로 보낸 뒤 거의 찾아가지 않았고 심지어 정비임에도 불구하고 환갑 잔치조차 제대로 치러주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정성왕후와 화완옹주의 남편인 정치달이 같은 날 사망하자 아내의 장례보다 사위의 문상을 먼저 챙기는 등 당시의 조정관료마저 경악할 정도로 지독하리만치 정성왕후를 홀대했습니다. 한반도 역사상 손꼽히는 비극인 임오화변. 영조는 무수리 출신 후궁소생이라 정통성이 매우 부실한 왕이라 유일한 적통이자 후계자인 아들 사도세자를 대하는데 지나치게 엄격했는데 빡빡한 일정과 아버지의 구박에 사도세자는 시름시름 앓을 정도였습니다. 그런 와중 대리청정으로 사도세자에게 정사를 맡기면서도 신하들과 조금이라도 부딪히거나 무시당하면 양위하겠다고 난리를 쳐서 사도세자와 신하들은 항상 이런 영조의 호통에 노출된 채 살아야 했습니다. 결국 부왕의 가혹한 학대를 견디지 못한 사도세자는 끝내 미쳐버려 대낮에 내관과 종들을 죽이거나 궁녀들을 겁탈하는 등 세자로서 절대 보여서는 안 될 온갖 범죄를 저지르기에 이르렀습니다. 사도세자의 이런 범죄 행각을 알고 영조는 끝내 왕위를 물려줄 생각을 완전히 포기하고 후계자로서 모자람이 없는 세손 정조에게 왕위를 물려주기로 결심하며 방해만 되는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둬 죽이고 맙니다.
영조의 이런 과격한 행보는 안 그래도 이래저래 시달리고 눌려오던 신하들이 폐비 윤씨와 관련된 연산군의 갑자사화를 상기하면서 보복을 두려워하며 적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임오화변 이후 영조는 정구군영에서 사도세자 사건 관련 조금의 문제 제기도 받아들이지 않는 등 강경하게 대했고 반발하는 신하들을 침곡하고 죽여 몇 개 당파가 날아갈 정도로 강경일변도를 보였습니다. 사도세자가 죽은 이후 영조는 세손을 정식 동궁으로 삼았고 후계자로 보호했고 영조 사십팔 년인 천칠백칠십이 년에는 일명 김치인 사건으로 며칠마다 영의정을 갈아치우는 등 변덕스러운 면모를 자주 보였습니다. 영조의 비위를 잘 맞추던 홍봉한도 한계가 있었는지 영조에게 인사추천 문제로 미움받기 시작했고 문헌비고 편찬 사업이 끝난 후 홍봉한은 청주유생 한유에게 탄핵을 받자 기다렸다는 듯이 홍봉한을 잘라버립니다. 이에 화난 홍봉한의 북당과 김귀주의 남당 간의 치열한 정쟁이 벌어졌고 이 와중에 은언군, 은신군이 유배가는 등 정국은 혼란해졌고 영조는 청명당과 경주 김씨를 모조리 유배 보냅니다. 이 싸움으로 풍산 홍씨와 경주 김씨 모두 타격을 입었는데 이 권력 공백기를 틈타 조정을 장악한 것이 홍봉한의 동생 홍인한과 화완옹주의 양자 정후겸이었습니다. 한편 영조는 천칠백칠십오 년경에 건강이 악화되자 세손인 정조에게 대리청정을 맡기려 했으나 정조의 반대파인 홍인한이 반대하면서 우여곡절을 겪는데 이들은 영조가 정조에게 대리청정을 승계하는 것을 저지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정순왕후 김씨가 오히려 세손을 지원 사격하고 홍구경, 서명선, 정민시 등의 정조의 측근들이 홍인한을 탄핵하자 영조는 정조에게 임명권과 군대를 움직일 수 있는 병권을 직접 넘겨줘 대리청정을 시작합니다. 그 덕분에 정조는 죄인의 아들이었어도 효장세자의 양자로 입적해 탈없이 즉위할 수 있었는데 세 달 후인 천칠백칠십육 년 삼월 오일 영조는 경희궁 집경당에서 사망한 바 증상을 보면 일종의 폐렴으로 인한 사망인 듯 합니다. 영조 사후 정조의 왕위 승계를 방해하려 했던 홍인한, 정후겸은 처형당했고 김관주는 순조 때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할 당시 우의정에 올라 신안동 김씨들을 견제하려다 실패해 유백가다 사망했습니다. 홍봉한은 정조의 등극과 함께 새로 떠오른 척신 홍구경 덕에 실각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부지했고 잠시 풍산 홍씨 세도 정치를 기획, 획책한 홍구경도 정조에게 숙청당하며 척신 정치는 수면 아래로 가라앉게 됩니다. 영조의 능은 경기도 구리시 동구릉 경내의 온릉인데 늙어서 맞이한 계비 정순왕후 김씨와 나란히 묻힌 쌍릉이며 처상비인 정성왕후는 반대쪽인 서오릉에 묻혀있고 사도세자의 생모 영빈 이씨도 서오릉에 묻혀있습니다. 정조가 사도세자를 죽인 영조를 증오해 일부러 파묘자리에 묻었다는 주장이 있는데 이는 음모론으로 효종의 파묘자리인 것은 사실이지만 뒤늦게 안정조가 분노해 담당자를 처벌했습니다. 다른 후보지를 급히 찾았으나 시간이 부족했다고 밝히고 있는데 승한 지 이미 일 개월이 지난 상황이었고 후보지에 대한 직관들의 의견이 갈려 의견이 일치하는 가장 나은 대안을 찾은 것이라고 합니다.
영조의 업적과 야담, 그리고 평가. 영조 말년은 서구에서 급격한 사회 변화가 일어나던 시대로 영국에서 산업혁명이 일어나던 시점이라 천칠백육십구 년에는 제임스 와트가 증기기관을 개량했고 미국 독립전쟁도 영조가 죽기 일 년 전에 일어났습니다. 영조 때 동아시아는 평화로웠는데 청나라는 옹정제의 완벽한 내치, 이를 물려받은 건륭제의 중가르 복속으로 최대 판도를 자랑했고 상공업이 발달해서 조공국들과의 조공무역이 본궤도에 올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조는 청나라와의 교류를 늘렸고 조공 사신들을 통해 조선으로 서방의 문명을 조금씩 들여오고 있었는데 담배 등의 상품 작물이나 고구마, 감자, 참마 등 이국적인 구황 작물이 전역에서 널리 재배됐습니다. 백성들에게만 부과된 군역을 개혁하기 위한 여러 논의 중 군역 대신 내던 포목을 두 필에서 한 필로 줄이는 균역법을 채택해 민중들의 세금 부담을 줄였고 신문고 제도를 부활시켰습니다. 형벌 제도에서도 압수령을 폐지하고 사형을 받지 않고 죽은 자에게는 추형을 금지시키거나 사형수에 대한 삼심제를 엄격하게 시행해 신중을 기하게 하고 남형과 경자 등의 가혹한 형벌을 폐지시켰습니다. 또한 금주령을 내려 사치 낭비의 폐습을 교정하고 청계천을 준설해 한양의 하수처리 문제를 해결하기도 했으며 학문의 숭상과 문물제도의 정비를 통해 문예 부흥의 기반을 닦았습니다. 특히 먹고 살기도 빠듯한데 술 만드느라 곡물을 낭비할 수 없다는 이유로 엄격한 금주령을 내렸는데 재위기간 내내 한 것은 아니지만 금주령 시행과 철회를 반복하며 장기간 지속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계속 사치를 부리자 말년에 엄격한 금주령을 내렸는데 문제의 소지가 다분해 영조 삼십이 년부터 처벌을 엄격하게 하다 삼십팔 년에는 사형을 선고한 바 사형을 받은 대표적 사람이 병마절도사 윤구현입니다. 이 사람은 역사책에서 말하는 것처럼 술을 마시다 걸린 것이 아니라 단지 그가 소지인 단지에서 술 냄새가 난다는 이유로 즉결처형을 받았던 것으로 모든 신하들이 사형을 만류하자 영조는 그 사람들을 파직시켰다고 합니다. 이런 엄격한 금주령으로 한국 전통주의 발전이 멈추고 서민용 주류들은 품질이 퇴보하는데 금주령이 느슨해진 후에 은근슬쩍 윤구현은 사후 복권이 됩니다. 영조가 검소하다는 행동도 자세히 보면 전혀 검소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위선자라는 비판이 있는데 특히 금주령을 내렸으면서 자신은 솔잎으로 만든 술인 솔잎주를 마시면서 차를 마신다고 합리화를 했습니다. 왕실 가마에 금도금을 금지했지만 대신 구하기 힘들었던 주석 도금을 했으며 영조가 선호하던 음식은 당시 기준으로는 사치스러운 고급 요리인 인삼, 송이버섯, 전복, 곰고기, 메추라기 고기, 사슴꼬리, 고추장이었습니다. 영조에 대한 현대의 평가는 엇갈리는데 명군 혹은 성군이라는데 대중적인 인식에 초점을 맞춘 긍정적 평가와 비뚤어진 성격과 심각한 권력욕, 공원 정책들로 인해 심화된 조선의 병폐에 초점을 맞춘 부정적 평가가 있습니다. 친모 숙빈 최씨를 왕비로 추존하려 했으나 숙종이 후궁의 중전 승격을 금지시켜 성사시키진 못했는데 이에 대한 설화로 영조가 자맹을 할 때 나무꾼이 나무를 소령릉 근처에서 베어왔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숙빈 최씨는 후궁이라 무덤을 소령원이라고 불러야 하지만 무식해서 단지 주상 전하 어머니의 무덤이니 왕릉이라 여겨 소령릉이라고 말한 것인데 영조는 이 말에 기뻐하며 나무꾼에게 소령원 수봉관 자리를 주었다고 합니다. 사주와 관련된 야사도 있는데 사람의 인생은 사주팔자에 달려있다는 말에 영조는 자신과 생년월일이 같은 사람을 찾아서 데려오라는 명령을 내려 농촌에서 양봉을 살아가는 한 노인이 영조를 알현하게 되었습니다. 영조가 그의 사주를 묻자 정말로 그는 영조와 같은 해, 같은 월, 같은 날, 같은 시각에 태어난 사람이었는데 영조가 노인과 영조는 같은 사주인데 노인은 농민이니 사주가 맞는지 틀렸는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노인은 자기에겐 자식이 여덟 명이라 전국 팔도와 같고 키우는 벌통이 삼백육십 개이니 다스리는 삼백육십 개 고을과 같으며 벌통에 사는 벌이 칠백만 마리니 백성들의 수와 같아 사주가 틀린 것은 아닌 것 같다고 했습니다. 이에 영조는 노인의 대답에 감탄해 큰 상을 내렸다고 하며 고려 말의 장수인 최영의 사당은 말에 탄 사람이 근처를 지나가면 갑자기 빗바람이 심하게 불어서 말에서 내려 걸어가야 했다고 합니다. 영조가 능행을 위해 지나가다 비바람이 불자 최영에게 고려도 오백 년이나 지속되었거늘 뭘 더 바래 이런 행패를 부리느냐고 호통을 치자 비바람이 그쳤다고 합니다. 여러 사대부와 대신들이 기생을 끼고 놀았다는 사실이 밝혀지자 불같이 화를 내며 모조리 다 처벌하고 대신들에게 좋은 말로 할 때 자수하라고 욕하며 윽박질러 신하들이 공포에 떨었다고 합니다. 이때 금주령을 범한 자들을 효시하라고 한 공극도 걸려 장형을 맞고 귀양 가다 죽는데 나중에 너무 지나쳤다고 판단했는지 자수한 이들은 용서해주고 슬며시 귀양 간 사람들도 용서를 해주었습니다. 조중회라는 신하가 영조가 종묘 대신 어머니 숙빈 최씨의 사당에 먼저 들른 것은 옳지 않다고 간언을 하자 영조는 조중회를 당장 귀양 보내라며 노발대발했지만 조중회가 충신 중에 충신이라 많은 신하들이 반대했습니다. 이에 역정을 내던 영조는 갑자기 울며 자기가 늙으니 말을 안 듣는다며 연못 물에 빠져 죽겠다고 했는데 발만 잠기는 웅덩이에 들어간 채 군사들을 웅덩이 주위에 둘러서게 해서 신하들의 출입을 막습니다. 감히 왕명을 어길 수 없어 모두 당황하고 있었는데 유일하게 아련을 허락받은 세손이 말리는데도 영조는 조중회의 목을 베어야만 연못에선 나오겠다고 버텨 결국 타협책으로 조중회를 흑산도로 위리안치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영조가 속이 후련하다며 걸어나와 입궐했지만 조중회가 흑산도에 도착하기도 전에 귀양 보내던 것을 취소하고 다시 불러들여 이후 사람들이 영조가 노망난 것 아니냐고 수군댔다고 합니다. 애묘가였던 아버지 숙종의 영향을 받아 고양이를 아낀 것으로 보이는데 키운 것은 확인되지 않지만 실록 등을 보면 팔의 통증 때문에 신하들이 고양이 가죽을 붙이고 자라고 권했으나 두 달이나 무시를 했다고 합니다. 백성들이 너도 나도 고양이 가죽을 근육통에 쓰려 할까봐 두렵다는 등의 핑계를 대다 마침내 옛날부터 수라간에서 고양이가 오고 가는 걸 봐서 불쌍하다고 실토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드라마에 아주 자주 등장했는데 천구백칠십구 년 엠비씨 안국동 아씨에서는 최불암이, 천구백팔십팔 년 케이비에스 하늘아 하늘아에서는 김성겸이, 천구백팔십팔 년 엠비씨 조선왕조 오백 년에서는 아역을 김정국이, 성인 역을 김성원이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케이비에스 왕도에서는 김성원이 연기했고 천구백구십팔 년 엠비씨 대왕의 길에서는 박근형이, 이천 년 케이비에스 소설 목민심서에서는 김기현이, 이천일 년 엠비씨 홍구경에서는 최불암이 연기했습니다. 이천이 년 엠비씨 어사 박문수에서는 조민기가, 이천이 년 케이비에스 장희빈에서는 이태리가, 이천칠 년 채널 씨지브이 정조암살 미스터리 팔 일에서는 김성겸이, 이천칠 년 엠비씨 이산에서는 이순재가 연기했습니다. 이천십 년 엠비씨 동이에서는 아역을 이영석이, 청년기를 이선호가, 이천십일 년 에스비에스 무사 백동수에서는 전국환이, 이천십사 년 에스비에스 비밀의 문에서는 한석규가, 이천십오 년 엠비씨 밤을 걷는 선비에서는 이순재가 연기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붉은 달에서는 김명곤이, 이천십육 년 에스비에스 대박에서는 여진구가, 이천십구 년 에스비에스 해치에서는 정일우가, 이천이십일 년 엠비씨 옷소매 붉은 끝동에서는 이덕화가 연기했습니다. 영화로는 이천십사 년 상의원에서는 유연석이 연기했고 이천십오 년 사도에서는 배우 송강호가 연기했으며 이천십칠 년 역모반란의 시대에서는 류태준이, 이천십팔 년 궁합에서는 김상경이 연기했습니다. 오늘 조선왕자전은 조선 국왕 중 가장 오래 살고 오래 재위했던 영조 이금이었습니다.